반갑습니다. 트레블디토입니다. 오늘은 한강공원에 있는 히든 차박 스팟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늘 소개드릴 차박지는 이렇게 여의도 view가 보이는 스팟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국회의사당까지 이렇게 뻥 뚫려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밤에 오시길 되게 추천드리는 스팟이기도 해요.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다리로는 성산대교가 있는데요. 양화대교랑 성산대교 사이에 있는 차박 스팟입니다. 정확히는 양화대교 밑에 있는 차박 스팟이죠. 그래서 여기 차박 스팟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산책 나오는 사람들은 많아도 차박을 하러 오기까지가 되게 길을 모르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시던 성산대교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양화대교에 불이 들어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야경이 정말 예뻐서 사람들이 올만한 차박 스팟인 것 같더라고요. 산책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산책로는 오히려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한강 낚시나 이런 수영 같은 경우에는 금지나 제한사항이 있으니 하지 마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매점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더 나인이라는 작두봉 선착장이 있습니다. 실제로 들어가 보니까 오히려 고깃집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났어요. 소고기 등심이랑 훈제오리, 삼겹살, 치킨, 피자 등을 팔고 있었습니다. 양화대교 진입로에 있다 보니까 이제 차가 저렇게 그늘이, 그늘에 있는 다리 밑에 있도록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중 차박 때는 오히려 다른 장비나 뭐 타프나 이런 장비 없이도 비를 피할 수 있는 한강 차박지로 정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차가 있는 앞쪽에는 이렇게 벤치들이 엄청 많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그 앞으로는 이렇게 운동기구들이 있어가지고 저녁부터 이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과태료가 있으니까 그늘막 텐트는 설치 안 하시는 걸 <laughs> 추천드립니다. 주차장은 평일 저녁에 왔거든요. 지금 한 여섯 시쯤에 들어왔는데 다른 한강 스팟보다 들어오기가 어려워서 그런지 차가 정말 많이 없더라고요. 차량으로 진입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강변북로에서 진입하거나 아니면 합정 쪽에서 이쪽 주차장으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길을 잘 못 드실 경우엔 저같이 강변북로를 멀리까지 타고 오실 수도 있으니까요. 네, 지도로 한번 미리 확인해 보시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아는 사람만 아는 야경 맛집이라 그런지 이렇게 둘둘씩 커플분들도 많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view가 좋은 차박 스팟은 한 아홉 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쪽에 마지막 검은색 차 있는 데를 끝으로 해서 이렇게 쭉 오시다 보면은 저쪽에 싼타페 있는 거 보이시죠? 제 차 있는 데까지가 아마 view가 좋은 마지막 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아홉 대 정도가 차박하기 좋은 view를 갖고 있는 스팟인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주차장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른 화장실보다 약간 규모가 작은 느낌이긴 한데 사람이 많이 안 써서 그런지 확실히 깨끗한 편이긴 하더라고요. 저, 여기 그냥 있기에는 위에서 조명이 하나 들어오는데 생각보다 어두운 편이라 조명을 하나 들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로띠 캠프에서 나온 조명 스탠드와 크레모아 미디움 사이즈를 켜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모기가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지금 되게 두꺼운 청바지를 입고 있는데 뚫고 모기가 저를 물었어요. 아, 아. 그래, 이제 드디어 밥을 좀 먹어봅시다. 빨대 안 줬나?
오늘 그래서 결국 밥은 이렇게 콰트로 치즈와퍼 세트랑 감자튀김, 콜라를 먹게 되는데 콜라는 빨대가 없어요. 까먹고 안 들고 왔죠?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치즈 추가한 콰트로 치즈 와퍼입니다. 원래는 all extra랑 이렇게 추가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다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사실 오다가 한 번에 못 오고 진짜 양화대교 타고 왔으면 금방인데 바로 못 오고 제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퇴근 시간이라서 아 어쩔 수 없이 양화대교에서 실수로 이제 강변북로까지 끌고 끌려갔다가 공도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돌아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늦어버렸어요. 음, 빨대도 없고 음, view는 좋아요. 한강공원의 히든 차박 스팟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변수가 많았어요. 일단 빨대도 없었고요. 아, 마이크 배터리도 지금 없어가지고 카메라를 마이크로 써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한강공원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일단 사람들이 많이 모르기 때문에 차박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는 여기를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view도 괜찮고 쉬다 가기 좋은 조용한 차박 스팟이라는 점 때문엔 정말 괜찮았는데 모기가 너무 많아요. 여기 보면은 바로 이제 배수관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 여기 나무가 많아서 그런지, 나무도 별로 없는데 모기가 생각보다 많아서 꼭 모기 향을 챙겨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생각보다 이쪽에 이제 그 강변북로에 도로에 있는 소음들을 잡아주는 저, 저 판때기들이 오래되다 보니까 차들이 지나가면 생각보다 이제 달그락달그락 거리는 소리가 조금씩은 나는 편인 것 같아요. 뭐 굳이 신경 안 쓰는 사람이라면은 뭐 상관없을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막 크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도 뭐 가까이 있어서 좋았고요. 다만 들어오는 과정에서 조금 혹시나 이제 길을 돌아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 있다 보니까 지도를 꼭 한번 자세히 참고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도로는 이렇게 바로 표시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주차요금은 이쪽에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요금도 아마 다른 한강공원이랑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이제 한강공원의 이름으로는 망원 한강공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도 소개드렸던 망원 한강공원 중에 서울함공원, 거기도 정말 view가 예쁘고 차박을 하러 많이 가시는 장소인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 상단에 링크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우중 차박에 와도 될 만큼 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차를 조금 뒤로 빼가지고 이제 좀 더 다리 밑으로 들어간다면 우중 차박에도 충분히 올만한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중 차박에서 정말 갈만한 장소가 여의도 그 한강공원의 한 곳, 그 다음에 여기 딱 두 곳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바로 다리 밑에 이렇게 주차가 될 수 있는 곳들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이제 홍대 근처 합정 밑에 데이트 하러 가고 싶으신 분들, 언택트 데이트 하러 가고 싶으신 분들 여기 망원 한강공원에서 차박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서울에 있는 캠핑 스팟들과 차박 스팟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여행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트래블 디토였습니다. 안녕.